안녕하세요, 수아수아입니다. 드디어 프리티걸 방송을 찍네요. 오늘은 질투나 여자입니다. 그럼 방송하러 go go! 안녕, 예지야. 오, 예지야, 오늘 이쁘다. 히히, 고마워. 참 못생긴 얘가 이쁘다고? 그러게 말이야. 아, 그래도 질투나긴 한데 쟤가 너무 불쌍하다. 쟤가 무슨 짓 할 수 있는데. 쟤 우리가 골탕 먹여주자. 난 좀... 뭐? 내가 너 도와줬는데 그런 것도 못해? 뭐? 예지가 인기 많은 거면 뭐겠어. 얘들아, 뭐해? 야, 쟤 너무 질투나지 않니? 아니, 쟨 남자하고 재미있게 노는 건데, 노는데 네가 질투나는 거 아니야? 됐다 됐어. 나 혼자 해결할 거야. 쟤 뭐야? 구루갱. 무슨 일이야? 아, 그게 속닥속닥 이러쿵저러쿵. <gasps> 헐, 대박. 비상상태야. 왜 그래? 어, 방장 내가 쉽게 알려줄게. 요렇게 요렇게. 아, 그렇구나. 나도 질투나더라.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끝이 났네요. 이 편 또 찍을게요. 안녕. 어, 방송이 많이 되네요. 그럼 이거까지 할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수아천사예요. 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과자를 먹어서 그래서 그냥 버리러 갔는데 인형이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인형이 있었는데 갑자기 음, 무서워가지고 몸이랑 얼굴을 뒤에 돌렸어요. 근데 갑자기 수호천사님이 보니까 갑자기 앞으로 돼 있었는데요. 아휴, 무섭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